쌤과 함께 하루 한 말, 하루에 하나씩.
오늘의 단어 obey, 순종하다, obey. 야고보서 삼 장 삼 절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If we put bits into the mouth of horses so that they obey us, we guide their whole bodies as well. 우리는 말들을 길들이려고 그 입에 재갈을 물려서 말들을 다 끌고 갑니다. 길들이다는 뜻은 그 주인이 시키는 대로 따라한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obey라는 단어가 사용되어 있는데요. 한국말 성경에는 역시나 좀 다르게 설명이 되었지만 같은 뜻이죠. 재갈. 저도 오늘 처음 배운 단어인데요. 말에게 물리는 재갈을 bit라고 한다고 하네요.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If we put bits into the mouth of horses so that they obey us, we guide their whole bodies as well. If we put bits, 우리가 재갈을 into the mouth, 입 안에, of horses, 말의 입 안에 넣는다면, so that they obey us, 그러면 그들이 순종하고, we guide their whole bodies as well, 그 몸 전체를 이끈다. Guide 하면은 이끈다라는 뜻이고요. 저희가 배우지 않았던 단어 whole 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모두 전체를 이야기할 때 whole 이라고 말합니다. 오늘의 단어 obey, 순종하다. Obey your parents. <laughs> 부모님들이 자식들에게 먼저 가르치는 단어가 이 단어죠. <laughs> 엄마 아빠 이전에 <laughs> Obey your parents. 부모에게 순종하라.